영화 아웃포스트에서 타이 카터 하사가 캄데시 전투 당시 총알이 빗발치는 전장에서 홀로 노출된 채 일 킬로미터 이상 뛰어다녔다는 것을 아시나요? 영화에서도 일부분이 묘사되지만 실제 카터 하사는 홀로 일 킬로미터 이상 뛰어다니며 기적과 같은 행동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캄데시 전투가 시작되자 카터는 제대로 옷도 입지 못하고 무기고에서 험비까지 완벽하게 적들에게 노출된 약 백 미터의 거리를 달려 보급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무기고로 돌아와 필요한 무기와 탄약을 다른 험비로 보급했고, 이렇게 백 미터 거리를 세 번 왕복하고서야 적들의 공격에 무전기를 챙겨 험비로 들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동료가 쓰러지는 모습을 본 카터는 험비에서 나와 또다시 백 미터 거리를 이동해 부상자를 의무병동으로 옮겼고, 영화에서는 여기까지 카터의 활약이 묘사되지만 실제 카터는 건물에서 다시 나와 전초기지로 진입한 적들과 전투를 벌였다고 합니다. 그의 전투는 아침부터 늦은 오후까지 이어졌고 몸을 사리지 않는 활약으로 이천십삼 년 유월 명예훈장을 받게 됩니다.